1학년 때는 내신 시험 준비 위주로 공부를 했는데 남들이 시작하기 전에 먼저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고 좀 시험이 시작하기 한 일주일 전부터는 이제 아무것도 이제 신경 안 쓰고 내신 시험 위주에만 좀 집중을 했고 2학년 때 모의고사 준비하는 거에 좀 중요성을 느껴서 오답노트를 만들어서 이제 모르는 문제를 이제 틀린 거를 오려서 붙이고 다시 풀고 그런 걸 계속 보고 하다 보니까 모의고사도 이제 점점 오르는 게 느껴지고 그런 걸 보면 공부를 놓칠 수가 없었어요. 고3 되면 교재를 거의 교과서를 쓰기도 하지만 EBS 교재를 위주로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괜히 돈 주고 인강을 들을 필요가 없다고 느꼈고 동아리 활동 같은 걸 많이 하지 않아서 선배님들의 충고를 많이 들을 기회가 없었어요. 그래서 EBS에 먼저 대학교 간 사람들이 글 써놓은 거 보고 거기서 자극도 좀 받고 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저희 학교에서는 그 과마다 과 특성 살린 학회라고 있거든요. 거기서는 이제 영상에 대한 학회를 들어갔는데 굉장히 새롭고 재밌어요. 좀 과 특성을 살려서 전문적인 정보를 제공해주니까 되게 지식을 좀 얻는 그런 기분이에요. 조만간 6월 모의고사가 있을 텐데 굉장히 힘들겠지만 열심히 노력하시고 정말 노력한 만큼 결과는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정말 그거는 선생님들 말씀 틀린 거 하나도 없고요. 수시 원서 쓸 때 정말 자기가 대학을 어디 갈 건지 잘 생각해서 쓰시고 정말 힘내시길 바랍니다. 수능 잘 치세요. 화이팅!